안녕하십니까. 이 차량은 이천이십 년 구월에 출고된 이천이십일 년식 기아 신형 카니발 리무진 칠 인승 디젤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육만 이천 킬로미터, 화이트 색상 차량이고요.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이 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전면 사진, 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면 측면 사진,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이쁘게. 후측면 사진, 후면 사진, 그리고 앞좌석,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썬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기능 다 들어가 있고, 네, 운전석, 내비게이션, 그리고 열선 통풍, 열선 핸들 기능, 엔진 오토 스탑 기능 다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정형 하이패스, 그리고 썬루프, 듀얼 썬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 옵션이 굉장히 좋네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auto sliding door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 상태는 너무 좋아 보이고요. 타이어는 오시면은 교환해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타이어는 많이 안 남아 있는 것 같네요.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 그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수리 없음, 사고 없음 해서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판매 금액 사천삼백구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